네, 그럼 다음 증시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네, 최근 조선주들의 반등이 꽤 강한데요. 신조선가가 연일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조선주들의 실적 기대감이 높습니다. 조선 업종의 향후 전망과 관련주들 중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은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네, 우리나라 이제 조선주 한동안 좀 안 가가지고 어, 김전철 본부장이 조선주 잘 된다고 했는데 뭐야 이게, 이게 생각하신 분 계세요.
네.
뭐 그럴 수 있어요. 아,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어, 조선주가 이제 좀 많이 밀렸어요. 많이 밀렸다가 지금 다시 이제 돌아 나오고는 있는데, 저는 이제 조선주의 적쪽으로 이제 보자라기보다는 조선주 일단 기본적으로 유가가 고가가 유지가 돼야 돼요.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전 조선주가 좀 하는 건 좋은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조선주가 이십육 일 날이 오펙 그 정례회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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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우 어, 오펙의 그 오펙이 지금 정례회의가 이십육 일 날인데 이십육 일 날 좀 보고 왔으면 좋겠다.
음, 음.
어, 조선을 매, 어, 조선업을 매, 조선 관련주를 매수 매도 하려고 하더 매수하려는 분들도 일단 이십육 일 날 오펙 정례회의 보고 조선주 보면 제일 좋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음. 네. 음. 네.
어, 관련돼서 좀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 자, 일단 대규모 조선 수주가 우리나라 지금 수주는 자, 엄청 잘 되고 있어요.
네. 음, 네.
엄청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화답할 차례다.
네.
그러니까 지금 주가 수주에 비해서는 주가가 안, 안 된 거예요, 지금.
음. 음. 네.
자, 지난주에 케이프 벌크선, 어, 아프라막스 탱커, 울트라막스 컨테이너 신조선가, 이게 조선가 이름, 조선, 조선, 조선 그 시세 이름이에요, 이게.
네.
아프라막스 뭐, 뭐, 케이프 뭐야, 저거. 이제 이거 다 그 신, 신조선가가 최근에 다 상승했어요.
네. 네. 음.
신조선가가 뭐냐고요? 아, 조선 배만, 배 좀 만들어주세요 했을 때 기준이 되는 가격. 예.
음, 음, 음.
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예. 그리고 신조선가 지수가 백칠십칠 피로 칠 포인트로 오 주 만에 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엘엔지, 브이엘이씨, 브이엘에이씨, 피엔엘엔지, 에프엔엘엔지 이거 뭔 소리죠?
네. <laughs> 예, 예, 네.
<laughs> 여러분 그 이게 엘엔지 천연가스, 예, 에프엘엔지는 어 이것도 다 설명이 필요한데 여러분 이거 설명이 지금 사십사 분이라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음.
여튼간에 배들이에요. 비싼 배들이에요. 다 비싼 배들.
음, 네.
요거 다 수-, 최근에 다 수주했고요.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포인트 뭐냐면 한화오션이 십일월 이십팔일 날 신주가 상장이 돼요.
네. 음.
한화오션 유상증자 했거든요.
어, 네.
아까는 무상증자, 칩스앤미디어 무상증자였죠.
네. 네.
좋은 거예요. 유상증자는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제 돈을 네, 음.
<laughs> 예, 별로 안 좋은 주식수만 늘어나는 거예요.
음.
주주들만 그냥, 그냥 벌떼처럼 다, 다 덤벼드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어, 유상증자 주식이 십일월 이십팔일 날 입고돼요.
네.
그러니까 신주상장이 십일월 이십팔일 날 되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신주상장을 좀 기다리자.
네. 네.
신주상장에 오버행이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 만약에 내가 한화오션을 갖고 있다는 분들은 일단 이십칠일 날까지 해서 오펙 회의 보고 이십칠일 날 딱 간 다음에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죠.
네. 네. 음.
날짜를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
네.
날짜가요.
네.
이십육 일 날 정례회의 하잖아요.
네.
정례회하고 이십칠 일 하루 여유가 있어요.
네. 네.
이날 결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음, 이십칠 일.
한화오션 주가 돌고 계신 분들은.
음.
자, 그리고 최근에 한중 일, 일본 싱가포르의 조선주도 주가를 비교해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주가가 되게 낮아요.
네. 네.
수주는 우리가 제일 많은데 우리나라 주가는 왜 낮은 거야 도대체?
음, 네. 그러게요. 어.
이게 힌트입니다, 여러분.
음.
주가가 낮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다른 나라보다도 우리나라가 수주가 훨씬 많고 우리나라 조선 시세가 우리나라 수주한 배들이 다 비싸게 팔았단 말이에요.
네.
다 비싸게 우리가 다 샀다, 다 수주 받았단 말이에요.
네. 네.
돈 많이 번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는 제일 낮아요.
네. 어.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제 앞으로 오른다 라는 거죠.
가능 상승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탑픽으로는 사실 한화오션 하고 싶은데 한화오션은 여러분 기다리자.
음. 네.
일단 이십팔 일 기다리자.
음 음. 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그럼 보고 싶은 거는 뭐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네.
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최근 수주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좀 보시면은 어떠냐 라는 생각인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아니나 다를까 제일 세요.
네.
최근 올라온 것 중에. 그래서 어 일단은 한번 눌리, 눌렸을 때 한번 보자.
음.
눌렸을 때. 그 다음에 조선 기자재에선 여러분 에이치에스디 엔진.
네. 네.
조선 기자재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에이치에스디 엔진 하시면 돼요. 예.
음.
왜냐하면 주가 탄력이 제일 좋아요, 이게.
음.
예.
아.
이왕 할 거면 제일 탄력 좋은 거 하는 게 맞죠. 왜냐?
음.
엄청나게 안 좋았다가 회사가 극적으로 좋아지는 회사거든요, 이 회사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탄력이 있는 거고, 구, 이제 원래 동성하이텍을 제가 주로 많이 얘기했었는데 조선 기자재는 아, 동성하이텍 너무 심심해서 예, 그냥 에이치에스디 엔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눌렸을 때 좀 트레이딩 해보자 이렇게 좀 얘기 드립니다.
어.